나갈 곳이 없어요. 회전은 걸리지가 않는데 이렇게 직진으로 이동을 할 때는 바퀴가 조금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오오오오. 손잡이는 한 단, 또 한 단. 옆에가 펼쳐지면 자동으로 잠겨요. 접을 때는 바닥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푸시 버튼 누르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한쪽 면에서는 바닥면이 나오고 한쪽 면에서는 여기 뚜껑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옆면에서는 상처럼 필 수가 있어요. 펼친 다음에 다리가 나오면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테이블이 생기는 거고요. 이거 접혔다 폈다 하는 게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은 문같이 있죠. 이거를 또 열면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게 반대쪽에도 이렇게 열면 똑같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정말 신기하다. 굉장히 머리가 좋아. 이렇게 하면 되고, 텀블러 거치대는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 손잡이 빼서 이렇게 끌고 다니시면 되는데, 여기 손잡이 있는 부분에 보시면 여기 버튼 같은 게 있거든요. 누를 수 있는. 이걸 누르면 손잡이가 빠져요. 그러면 외원처럼 끌고 다닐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더 하나 놀란 거는 대박. 제 몸무게를 버틸 수가 있어요. 의자 같아. 우! 아씨. 앞전에 다리 다쳐가지고 움직일 수 없을 때 그 세차용품으로 <laughs> 끌고 다녔는데 여기 문이 내 몸무게를 버티고 있어. 휴! 휴! 재밌는데? 와! 어지러워. 그만해야겠다. 아무튼 이렇게 무거운 저를 버틸 수 있다라는 거. 사용하시다가 일어날 때 조심하셔야 돼요. 엉덩이를 너무 앞으로 빼고 일어나시면 이렇게 들려요. 카트가 비어 있으면. 이렇게 안정적이면서 일어나야 돼요.
가장 빨리 음식을 완성한 전라남도는 독자집 낙지 수박 물김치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접어보겠습니다. 손잡이를 내리고 옆에를 닫아주고 컵홀더를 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는 요거를 접어서 내리고 그 다음에 뚜껑을 열어서 내려주고 바닥을 올려주고 옆에 푸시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접어주시면 됩니다. 옆에 푸시 버튼을 눌러서 접어주시면 끝납니다. 오! 이거 손잡이 불량 아닌가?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기다림, 혹시 시간이 뭐였어요?
일단 기현이 형 그리고 종철이 제 형이랑 되는 것 같고, 종철이 같은 경우는
피지컬이 섹시한 느낌이 좀 있어서 종철이 약간 되게 야성적으로 몸 진짜 좋거든요. 하는 부분에서 남성적이라고 근질에 대해서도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이제 조 20대 때 몰랐어요. 상태가 여기 와서 저희가 만나고
비해서 좋다고 느꼈거든요.
그런 얘기들을 좀 듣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종철 친구가 진짜 어리구나. 21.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이렇게 제작벌들이 나오는 지금 해가지고 갑자기 조금 쉽지 않네. 제가 있던 조에 붙였더라고요, 이름을. 아, 누구지? 그냥 누가 내 옆에 붙었지 너무 궁금해.